친구들 안녕, 오랜만이에요. 이제 기존에는 제가 또봇 관련해서 리뷰를 많이 했었는데 궁금한 아이가 요즘에는 신비아파트에 빠졌어요. 그래서 신비아파트 일단 오늘 살펴본 제품은 고스트볼Z 바람큐브고요. 사실 제일 먼저는 여기 보이는 귀도 퇴마사에 나오는 세운기 망태할아범 인어를 먼저 구매를 했었어요. 그런데 보니까 이제 이 친구들을 피규어로도 좋지만 가지고 놀려고 하면은 이 바람큐브라든지 아니면 번개큐브, 어둠큐브들이 필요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한번 다 살펴볼게요. 일단 바람큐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본체가 들어있고요. 여기 바람큐브가 보이죠? 그리고 주비, 두리, 그리고 딱지가 있고요. 일단 뒤에 보면은 이제 설명서가 뒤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런 부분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구성품도 적혀 있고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도 이렇게 박혀 있어서, 물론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설명서도 들어있지만 이 설명서보다도 이 뒤에 박스에 이렇게 표시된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옆에도 이렇게 설명이 잘 되어 있고요. 그러면 일단 제품을 한번 열어볼게요. 네, 그러면 이제 제품을 작동시키기 전에 일단 저는 편하게 잡기 위해서 홀더를 끼워 볼게요. 홀더 끼우는 게 쫙 끼워보다 보니까 잘 안 끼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 안 되면 부모님이나 엄마한테 도움을 요청하세요. 일단 저는 이렇게 해서 홀더를 끼웠고 잡고 밑에 있는 스위치를 켜줍니다. 여기 보면은 ON이라고 되어 있죠. off는 끄는 거고요. ON은 켜는 거예요, 친구들. 키면 여기 밑에서 소리가 나는데, 보이시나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돌려도
강력한 고스트볼 Z! 귀신을 소환해봐! 고스트볼 Z는 파워큐브를 장착할 수 있다.
파워큐브 장착해달라니까 좀 이따 해볼게요.
너의 힘을 보여줘. 파워큐브를 꽂아보거라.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있는 LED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친구들 눈을 이렇게 계속 쏘아주면 눈 주변에 흰자 색깔이 변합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주비 색깔이 변했죠? 망태할아범 같은 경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눈을 이렇게 쏘면 눈 색깔이 변합니다. 어휴, 이거는 빨간색이라서 살짝 무서운데요.
다음에 이제 여기 그럼 바람큐브를 한번 장착을 해드릴게요. 큐브 같은 경우는 장착할 때 잘 봐야 돼요. 여기 보면은 화살표가 있잖아요. 이 화살표가 이 밑에 부분에 끼워져야 돼요. 근데 걱정할 거 없는 게 다른 부분을 이렇게 하면 끼워지지가 않기 때문에 친구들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데 이 부분이 여기 이쪽으로 오도록 끼워줘야 됩니다. 아니면 여기에 별도로 조금 다른 색을 표시해 줬으면 좀 보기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이거만 보고 친구들이 꽂기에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헷갈리잖아. 어디에 꽂아야 될지. 그러니까 여기에 조금 다른 색으로 칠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일단은 바람큐브를 꽂아주면 소리가 나고요. 아까 뭐 큐브 돌렸을 때 이렇게 불빛 나는 거는 이 큐브 자체에도 건전지가 있기 때문에 소리가 납니다. 자, 주비를 꽂아줄게요. 주비 장착!
바람의 힘!
이렇게 하면 각 캐릭터마다 안에 칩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소리가 나요.
콜라가 먹고 싶구나. 공격! 귀엽다니. 받아라! 공격! 귀엽다니. 무엄하도다! 공격!
주비는 이게 단가 본데요. 그러면 이걸 일단 떼주고 둘이 한번 끼우겠습니다. 둘이 만화에서는 조금 통통하고 이래가지고 캐릭터 솔직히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는 아닌데 피규어로 봤을 때는 엄청 귀여운데요.
받아라! 바람의 힘!
이제 돌려줄게요.
공격! 어때? 나도 멋지지? 받아라! 바람의 힘! 공격!
소리는 이 정도인 것 같고,
풀세트 소환!
소리는 이 정도인 것 같고, 안에 보면 이 칩을 빼면은 만약에 이렇게 돌잖아요. 근데 이렇게 도중에 빼면 소리가 안 나요. 그러니까 이 칩 이거 안 잃어버리게 조심을 해야 되고, 각 피규어를 사면은 이런 칩이 들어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칩도 별도로 좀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설명서에도 이렇게 제품에도 적혀 있어요. 빠지면 소리가 나지 않으니까 이제 임의로 칩을 빼지 말라고 적혀 있고요. 다음에는 이제 번개 큐브도 사가지고 합체하는 것도 보고 여러 가지 이제 피규어도 사가지고 한번 장착하면서 소리를 한번 같이 친구들과 들어볼게요. 이거 궁금한 아이가 엄청 좋아하겠는데요. 그럼 친구들 안녕.